서정희가 기억하는 김수미 씨, 그녀의 따뜻한 위로와 격려. 배우 서정희 씨가 김수미 씨와의 마지막 순간들을 회상하며 전한 이야기에는 어떤 미스터리가 숨어 있을까요? 그녀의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이 전해진 후 서정희 씨는 SNS를 통해 요 며칠 가슴이 먹먹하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기도했습니다라고 말하며 고인에 대한 깊은 애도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 글에서 서정희 씨가 기억하는 김수미 씨는 단순한 동료가 아닌 마음 깊이 위로와 힘을 건네준 특별한 인연이었습니다. 김수미 씨가 남긴 그 위로의 메시지들은 여전히 서정희 씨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며 그녀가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떠올리게 만든 말이기도 했습니다. 서정희 씨가 회상하는 김수미 씨와의 첫 만남은 한 TV 프로그램의 촬영 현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 서정희 씨는 개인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지치고 힘들던 시기, 김수미 씨는 아무런 조건 없이 서정희 씨에게 진심 어린 위로를 건넸다고 합니다. 방송 중에도 그러했듯 김수미 씨는 직접 다가가 서정희 씨를 부드럽게 안아주며 이제는 너를 위해 살아야 한다라는 격려를 남겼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위로의 말을 넘어 깊은 공감과 진심에서 나온 말로 느껴졌습니다. 이는 그저 순간적인 위로가 아니라 서정희 씨의 마음속에 큰 힘을 주는 말이 되었습니다. 과연 김수미 씨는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그렇게 깊이 이해할 수 있었던 걸까요? 시간이 흘러 두 사람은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재회였지만 이번엔 한 방송 프로그램이 아닌 교회 모임이었습니다. 신앙을 바탕으로 한 이들의 만남은 단순한 위로나 조언을 넘어선 특별한 감동이 있었습니다. 김수미 씨는 서정희 씨에게 연기 활동을 계속해볼 것을 권유하며 연기에 대한 꿈을 이어가기를 조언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서정희 씨는 그 제안에 대해 손사래를 치며 저는 그런 걸 할 수 없어요라고 거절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수미 씨는 진지하게 너는 연기를 꼭 했으면 좋겠다며 한 번쯤은 그 길을 다시 생각해보라고 권했습니다. 그녀가 남긴 이 말들은 서정희 씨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김수미 씨와의 재회가 서정희 씨의 삶에서 또 하나의 전환점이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비극이 다가왔습니다. 지난 10월 25일 아침 김수미 씨는 자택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되었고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인은 고혈당 쇼크로 알려졌으며 그녀의 장례식은 경기 용인공원 아너스톤에서 치러졌습니다. 많은 팬들과 지인들은 이 갑작스러운 소식에 충격을 받았고 그녀가 생전 보여주었던 유쾌한 웃음과 따뜻한 마음을 떠올리며 고인을 애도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죽음이 단순히 질병에 의한 것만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평생 동안 건강 문제와 싸우며 여전히 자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밝은 얼굴을 보여주었던 김수미 씨는 힘든 순간마다 깊은 인내와 사랑으로 감내해왔습니다. 그녀는 그저 견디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의 아픔을 숨기며 주변의 활기를 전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모습은 단순한 연예인으로서의 모습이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의 거대한 용기와 사랑을 상징합니다. 김수미 씨가 겪었던 고혈당 문제는 무시할 수 없는 위협이었지만 그 속에서 그녀는 한결같은 에너지를 유지하며 삶의 의미를 찾으려 했습니다. 우리는 그녀의 인내와 헌신에 감동하면서 그 이면에 감추어진 고통을 또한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녀가 겪었던 스트레스는 단순히 외적 요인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책임지고자 하는 강한 의지에서 비롯된 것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쉽게 이해할 수 없었던 그녀의 고통을 그저 건강 문제로 치부하기보다는 그녀의 삶 전체에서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녀의 인생은 모든 순간이 빛났으며 많은 이들에게 길잡이가 되어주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밝은 얼굴을 보여주려 했던 그녀의 모습은 단순히 연기나 방송을 넘어서 사람들과 연결되고자 하는 깊은 의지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김수미 씨의 고혈당 쇼크는 그녀가 생전에 겪었던 어려움을 상징하는 하나의 사건일 뿐 그녀가 남긴 따뜻함과 인간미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고혈당 쇼크는 당뇨 환자에게 치명적인 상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급격히 혈당이 상승할 경우 신체는 엄청난 부담을 받게 되며 극도의 피로감과 혼미, 심지어는 혼수 상태에 이를 수 있습니다. 특히 김수미 씨와 같은 고령층에게는 더욱 위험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과연 그녀의 고혈당 문제는 평소에 얼마나 심각했던 것일까요? 그녀가 느꼈던 고통은 자신만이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러한 건강 문제를 겉으로 드러내지 않았고 오히려 자신의 힘든 상황 속에서도 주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따뜻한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서정희 씨는 언니, 천국에서 만나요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고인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김수미 씨와의 특별한 인연, 그리고 그녀가 남긴 조언과 위로는 서정희 씨에게 있어 인생의 중요한 지표가 되었고 아마도 평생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깊은 슬픔과 아픔을 숨긴 채 타인을 위로하며 살아가는 이들이 생각보다 많을지도 모릅니다. 김수미 씨가 보여주었던 인간미와 사랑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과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배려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살아있는 메시지로 남아있으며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전할 것입니다.
서정희 씨가 기억하는 김수미 씨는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선 한 인간으로서의 따뜻함과 깊이를 가진 존재였습니다. 그녀가 남긴 위로와 격려는 서정희 씨뿐만 아니라 그녀를 기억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김수미 씨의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에 대해 언론과 팬들 모두 큰 충격과 슬픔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방송계에서는 그녀의 죽음을 둘러싼 다양한 반응과 애도 물결이 이어졌으며 많은 언론 매체는 그녀가 남긴 유산과 영향을 집중적으로 조명했습니다. 특히 몇몇 언론사들은 그녀가 보여주었던 강한 삶의 의지와 독특한 개성, 따뜻한 마음을 강조하며 그녀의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김수미, 모든 순간을 연기로 살아온 배우, 마지막까지 웃음을 전한 여배우 김수미와 같은 제목으로 기사들이 쏟아지며 그녀가 대중에게 남긴 깊은 인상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어떤 매체는 그녀의 죽음이 고혈당 쇼크로 인한 갑작스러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그동안 어떻게 자신의 건강 문제를 극복하며 사람들에게 웃음과 위로를 전달했는지에 주목했습니다. 한 매체에서는 병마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던 김수미, 그녀의 미소가 더욱 그리워진다라며 그녀의 인내와 용기에 대한 존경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일부 매체에서는 서정희 씨의 회상에 대해서도 큰 관심을 보이며 김수미 씨가 보여준 인간적인 따뜻함과 그들이 함께 나눈 의미 있는 순간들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서정희 씨의 애도 메시지를 인용한 기사에서는 마음의 고통을 전한 서정희, 김수미 씨와의 추억을 떠올리다라며 두 사람의 인연이 얼마나 깊고 진솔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팬들 또한 그녀의 유쾌한 성격과 거침없는 매력에 대해 그리움을 표하며 많은 이들이 그녀가 마지막까지 전했던 따뜻한 메시지를 기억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